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이상한 누나가 어
이거 다 이것 좀 하려고.
이상한 누나가 어 그 새로운 모드를 만들었대요.
이것 때문에 하려는 게 많아요.
이만 원 주고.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.
어, 이제 강, 이제 강, 다 오네.
저 일단 떨어 떨어지고
다섯 시?
다섯 시간.
일곱 시.
가보겠습니다.
한 명, 한 명 잡는
어 방금 계단 만든 뭐지?
그냥 바뀐 게, 야, 잘하는 사람이야. 잘하는 동생이 야, 바뀐 게
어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 가고 있으면 돌진!
이게 나 사람 갖고 가라.
뭐가?
나 사람 봐도
후레쉬!
또 이러다가 또 이거 하려면은
어 지금 누나는 삼십칠 레벨이어서 이긴 거고 저는 사, 삼십 레벨이에요.
차라리 연장해.
그래 누나가 더 아, 많이 있어요.
나 이십 분 걸려.
그래서 칠 레벨 어, 가까워요. 가봅니다. 어, 음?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, 어 계단을 만들었네요. 와, 계단 진짜 못 만, 지능 관리가 잘 만드네요.
그래갖고 명절 끝나고 바로 또 보내야 돼. 몇 개 뜰지 몰라. 그게 되는 거야.
뚜, 뚜, 어 이거 뭐죠? 여러분?
작년에는 삼백 개가 떴어. 삼백 개면 한 장은 내야 돼.
어 지금 어, 누나가 저한테 말했는데 어, 저는 제일 먼저 합니다.
어디 게 뭐.
여러분 누나 아이디어는 어 잠깐만요. 누가 썼지? 누나 아이디어는 이거입니다. 바로 저 아이디어는 이거. 이제 알려줬으니까 가보겠습니다.
너무
바로 가보시요.
너무 많이 거기?
이제 중간중간 하나씩 들어오지만 명절 전에 훨씬 전에는 다 많이 다 한다.
얍. 어 이번엔 좋아요. 여기로 하겠습니다. 어 시오 시작.
우리도 우리도 바쁜 건데 해라니까
그지?
어, 아 미니 쉴드 까비입니다. 여러분.
이제 작년 있잖아.
어 이건 뭐죠?
그러니까
어 레이저건 방금이랑 똑같은 게 더.
아,
하성이야 아니 나 나는 홍도 많이 많이
죄송합니다.
인가고 있니?
블랙홀은 좀 아니지 않나요?
기다려.
오 나이스. 과연
그래서
깡이 나와버렸네요.
아 여기도 이제 기영이 배팅은 우리도 막 공장 한 게 이제 거기도 많으니까요.
어 이거 시원하고 어 요거는 어 제가 먹겠습니다, 여러분.
그냥 막 팩트 한 게 거의 그만인 게 이제
예, 제가 먹었죠. 어 요거는 또 제가 먹겠습니다, 여러분.
아가 무서운 거 깔기가 <laughs> 거기다가 다 섞여볼까봐.
어, 나 안 먹었는데.
우리는 그러면 까봤자 안에 한 이밖에
아! 해골러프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어!
그 생각
어 때려 때려! 나 레이저검이야. 저는 똑똑이어서 여기로 내려가겠습니다. 어, 여기 가서 더 가지 필요 없어. 시우 시작!
예, 추석이 이게 다 떨어져.
예, 이겼습니다. 오늘 영상은 끝! 안녕!